조국에 대해서 사면을 건의할.
조국 전 대표를 포함한 정치인들 그리고 검찰의 여러 가지 검찰에 의해 피해를 입은 노동자들의 사면 복권을 한 번 더 건의하셨습니다.
한마디로 죄와 형벌과의 사이에 비례성, 균형성이 없다. 그런 면에서 좀 고려될 부분이 아니, 있지 않냐라고 제가 언론에서 얘기를 했지만 어쨌든 그런 점들을 다 고려해갖고.
대표 사면 관련해서 여권에서 좀 오늘 요구가 나왔는데 좀 대통령실 입장이 어떤지 실제로 이렇게 검토는 하셨는지 궁금하고 광복 광복절 사면 관련해서 이제 현재 어떻게 좀 진행되고 있는지 뭐 정해진 방침은 있는지 있다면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사면권이야말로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. 아, 이 부분에 대해서 어, 최종적으로 결정하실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, 뭐 세부 단위에서 논의를 한다거나 혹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회의가 이루어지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네, 나중에 여쭤보실 수 있겠죠, 의사를. 그러나 사면권은 대통령의 매우 고유한 권한입니다.